안녕하십니까, 이성민 목사입니다. 오늘은 3월 10일 수요일 무지개는 약속의 증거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먼저 읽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창세기 9장 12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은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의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아멘.
모든 인류가 홍수 사건으로 멸절되었습니다. 호흡하는 모든 생명체는 다 죽었죠. 그러한 심판의 시간에 가장 아파하셨을 분은 하나님이었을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제는 새롭게 시작하는 인류에게 약속을 하시죠. 어찌 보면 하나님은 참 약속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반복적으로 예를 들어왔지만 부모님들은 얼마든지 자녀들에게 무상으로 무언가를 제공해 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과정에서 자녀들에게 약속이라는 걸 합니다. 너가 만약에 이번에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해줄게. 그 다음에 너가 이렇게 엄마랑 약속하고 아빠랑 약속한 것들을 지키면 내가 이렇게 해줄게 라고 말이죠. 약속을 지키지 않아도 분명히 해주실 텐데 그렇게 약속을 하면서까지 뭔가를 주려고 하는 의도가 무엇일까? 그게 바로 사랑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인류와 약속하신 것은 바로 아담과의 약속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 다음에 너는 많은 것들을 먹고 누릴 수 있다. 너가 이 모든 약속들을 잘 지키면 모든 것은 너가 누리기에 가장 최적화될 것이다.
하지만 인류는 아담인 사람인 우리는 약속을 스스로 어겼습니다. 이게 사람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우리인 것 같고요. 자, 그런데 그것은 좀 단순한 약속이라면 사람과의 첫 언약, 그러니까 언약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셔서 그 약속의 무게감을 더 지우신 분이 바로 지운 사건이 바로 오늘 무지개 사건입니다. 모든 인류가 다 죽고 새롭게 시작된 인류 앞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더 이상 내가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언약의 증거는 무엇인 줄 아니? 내가 너희들과 약속한 것에 대한 그 증명이 뭔 줄 아니? 13절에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다. 여러분, 홍수가 일어나기 전에는요, 무지개가 있었나 없었나 뭐 이거를 굳이 과학적으로 증명할 이유는 없겠지만 실제로 많은 과학자들은 홍수 심판 이전에는 무지개가 존재하지 않았을 거라고 추측들을 합니다. 여러분, 그 과학적인 원리를 좀 한 가지만 얘기하자면 태양으로부터 오는 모든 광선은 우리 사람들에게는 극히 치명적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무지개는 가시광선이죠. 가시광선을 중심으로 자외선, X선, 감마선, 이것은 사람들에게 매우 치명적인 것이죠. 오죽하면 우리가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겠어요. 반대로 적외선, 마이크로파, 그 다음에 전파 이런 것들은 우리에게 참으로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몸이 안 좋을 때는 뭐 원적외선 뭐 이렇게 쐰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 중심부에 있는 이 가시광선, 즉 이 무지개를 나타낼 수 있는 이 광선, 이것이 왜 하나님과 우리와의 어떤 언약의 증거가 될까? 언약의 증거가 될까? 홍수 사건 이후로 지구는 완전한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때 이후부터 이젠 더 이상 식물의 양도 줄어들고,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들에게 육식을 허용하시죠. 홍수 사건 이후부터 인류뿐만 아니라 모든 동식물에게도 엄청난 변화가 일어납니다. 더 이상 덩치가 큰 동물들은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홍수 전에는 대부분이 아열대 기후라서 극지방이 없기 때문에 엄청 춥고 엄청 더운 것이 아니라 대체로 다 이제 온화한 지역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많은 부분 물보다는 그 식물들이 더 많았던 그런 지형들이 많아서 먹을 것이 풍부했습니다.
홍수 심판, 그것은 곧 인간에 대한 심판뿐만 아니라 인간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전 인류와 그 다음에 자연 만물의 파괴까지 이어지고 확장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이 이토록 무섭습니다. 자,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이제는 더 이상 내가 너희들을 물로 심판하고 싶지 않다. 하나님이 직접 그런 약속을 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무지개를 주시죠. 레인보우라고 얘기하나 영어로요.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레인보우는 뭐의 합성어입니까? 레인, 비, 플러스 그 다음에 bow, 활을 얘기하는 거예요. 활, 활. 그래서 활처럼 쫙 휘지 않았습니까? 레인보우. 하나님의 진노의 활을 당겼던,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우리가 고통받았지만 하나님은 더 이상 그런 고통을 우리에게 안겨다 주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우리 무지개를 보면서요, 하나님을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그 무지개가 하나님과 우리와의 정말로 큰 약속이었고, 우리는 지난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잊고 살았던 것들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무지개를 보면서 좀 그런 생각들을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과거 얼마나 어둠 속에 살았는가. 그러나 내가 이 어둠에서 뛰쳐나와서 빛 가운데로 달려가는 그분을 본받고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드리는 멋진 인생이 되도록 우리 한번 기억해 보면 어떨까요? 무지개. 무지개는 우리가 회복해야 할 하나님과의 관계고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오늘도 기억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